주식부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웬일로 옷이 바뀌었어요?
네.
나이키 어디 갔어?
금요일이잖아요.
아, 금요일에는 나이키 안 입는 날이에요? 맨날 똑같은 옷을 입어가지고 내가 맨날 걱정을 하지.
아, 이제
나 욕 먹을까봐.
방송국에 쩔어, 쩔어 있는 날이 아니니까. 음,
음, 그치. 오늘 이제 이월의 첫 주 마지막 거래일.
음.
어제 수소차 얘기 뭐 한다더니 오늘 무슨 뉴스 나왔어?
수소법이라고 해서 일단 타이틀은 세계 최초 수소법 시행이라는 것이 나왔지.
음, 음. 수소법이 뭔데?
이제 사실은 이름 대비해서 그렇게 거창하진 않다?
음,
그러니까 수소 산업을 하는 기업들에 대해서 조금 더 데이터화하고 그리고 이제 정부 지원을 하겠다라는 뜻인데
음, 음, 음,
뭐 사실 이제 앞으로 체계화를 하겠다는 뜻, 뜻 정도? 뭐 사실 크게 내용 보면은 앞으로 이제 수소 가격에 대한 정찰제 그리고 어떤 기업의 수소에 대한 비중, 알앤디 투자 이런 것들을 좀 데이터화 하겠다는 얘기지. 수소로 수소 사업으로 인해서 얼마만큼 이익이 창출되는지 그런 것들을 음,
음. 어, 근데 수소 사업이라는 게 좀 약간 포괄적이잖아.
음.
이게 수소 사업이라는 게 대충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수소 사업이라고 해?
어, 일단은 두 가지 생각을 하는데 하나는 이제 수소차 생산할 때 우리가 제일 먼저 떠올리잖아.
음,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가 어, 먼저 얘기하면 수소차가 수소 연료 전지 사업이야.
음.
근데 이거를 자동차뿐만 아니라 수소 연료 전지를 이제 다른 발전소처럼 이제 에너지원으로 쓰는 거지.
그러니까 수소차라는 게 수소를 원료로 한 배터리 전지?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전지를 수소를 통해서 만드는 차가 수소차라는 거지.
음,
전기차는 전기로 가는 차고, 수소차는 수소로 가는 차고, 내연차는 휘발유로 가는, 뭐 경유로 가는, 그 기름으로 가는 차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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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
그렇군요.
아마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그 정도 구분은 할 것 같아. 그치? 음.
좀 더 줄인 입장에서 생각해 주시는 게.
일단은 여러, 많은 사람들이 타고 다니는 휘발유나 디젤은 이제 화학 연료로 에너지원을 찾는 거고, 엔진이라는 게 돌아가기 위해서 휘발유나 이제 디젤을 쓰는 거고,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엔진을 돌리기 위해서 전기 에너지를 쓰는 거고, 수소차 같은 경우에는 엔진을 돌리기 위해서 수소 연료를 주입받는 거고.
음. 아, 음. 음. 그럼 그 수소 연료라는 게 친환경적인 거야?
음, 음,
그래서 수소차가 미래차라고 얘기가 나오는 거고.
음. 이제 우리가 이제 수소차를 달리는 공기청정기라고도 얘기를 하잖아.
오, 그 정도야?
어. <laughs> 왜냐면은 우리가 이제 뭐 자동차를 운전하면 그 뒷부분에 배기통이 있잖아.
어, 음, 음, 음.
매연도 나오고 뭔가 좀 건강에 좋지 않을 것 같은 물질들이 뚝뚝뚝 떨어지고.
그치. 음, 음,
근데 이제 수소차를 타게 되면은 그 배기구에 유해가스도 없고 오로지 물이 흘러.
음. 음.
그래서 수소라는 거를 수, 어, 물이 나와.
오, 짱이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어, 수소라는 것을 이제 자동차에 싣고 다니면서 다른 공기 결합을 통해서 에너지 폭발을 해서 엔진이 돌아가는 자동차인데, 근데 물이 흐른다.
음, 음. 오, 짱이네.
그럼 우리가 우리 옛날에 화학식이 물이 에이치투오잖아.
음, 음, 음.
기억나지?
<laughs> 어, 그 정도는 알아.
어, 어, 에, 어.
오투, 에이치투오 정도는 알아.
그러면 이제 에이치투가 이제 산, 수소란 말이야.
어,
그러면 이제 O가 산소야. 근데 이제 수소는 수소 탱크에 싣고 다녀.
음,
그리고 결합해서 에이치투오가 나오는데 산소를 흡입하는 거야.
음, 음,
수소에 저장된 수소와 결합을 해서 그 이온 결합에 대한 에너지 폭발을 이제 연료 전지로 쓰는 거고, 거기에서 따로 이제 무슨 물이 물이 나오는 거야.
음, 음, 음.
그러니까 산소와 같은 공기를 빨아들이기 때문에 공기청정기 역할을 한다는 거지.
오, 대박이네. 음.
그 친환경적으로 물이 물만 배출되니까.
그러면 오빠 말대로 수소 충전소라는 게 있어야겠네. 그 엘피지 충전소처럼, 막 그 주유소처럼 이렇게 수소 충전소가 곳곳에 생겨야 수소차가 거기서 이제 수소를 공급해서 그걸로 다니는 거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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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대박이다. 되기만 하면 대박이네.
그래서 이제 그 엘피지처럼 엘피지 가스통처럼 수소를 응집해가지고 싣고 다녀야 돼.
응, 응.
근데 옛날에 우리 수소 폭탄이라는 걸 옛날에 이제 어 그런 이제 수소 폭탄에 대해서 파괴력에서 많이 들었잖아.
어, 어, 들어봤어. 응, 응, 응.
근데 이제 수소라는 것이 다루기가 힘들어.
왜? 터져?
터지니까 폭발의 위험이 있으니까.
그렇구나.
그렇기 때문에 그 수소를 잘 싣고 다니기 위해서 수소 탱크에 대한 기술도 필요해. 엘피지 통처럼.
음, 안 터져야 되니까.
어. 그래서 이제 수소차 테마를 보게 되면은 관련주 안에 그런 이제 수소 탱크를 만드는 기술 기업들.
어.
그 대부분 이제 수소를 가두기 위한 이제 그 강도 높은 그 탱크를 탄소로 만들어.
음, 아. 아, 그럼 이게 수소차 관련주라고 해서 차 관련주가 문제가 아니고 그 수소 연료를 취급하는 그 대부분의 것들을 다 수소 테마로 묶을 수가 있겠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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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나는 이제 방송이나 이제 설명을 하면은 수소차의 중요한 이제 핵심에 대해서 얘기를 하거든?
어, 응,
기술이 중요한 거잖아. 이제 우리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게 에너지원이 전기 에너지이기 때문에 전기의 그 전압을 얻는데 배터리가 중요하단 말이야.
응, 응, 맞아.
그치? 그래서 전기차의 이 투자를 보면은 대부분 이차 전지 관련된 종목들을 본단 말이지.
응, 응,
그럼 이제 수소차에서도 똑같이 봐. 이게 수소차도 정확히 말하면 수소 연료 전지차야.
응,
그래서 이제 그 수소를 에너지원을 갖는 수소 탱크가 또 중요하고 그것을 받아서 전기차의 배터리와 같이
응,
에너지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저장 장치가 스택이라는 게 있어.
오, 신기하네. 스택?
어, 그게 더 중요하고, 그리고 앞, 앞에 잠깐 얘기했지만은 공기에서 산소를 걸러내는, 산소와 수소의 결합으로 에너지를 만드는 거니까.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산소를 걸러내야 돼. 순수 산소를 걸러내기 위한 공기 여과기가 있어.
음,
그래서 수소차를 중요한 이제 기술을 보게 되면은 첫 번째 수소 탱크, 스택, 그리고 공기 여과기.
음.
이 나는 이 세 가지가 중요하다라고 강조를 많이 해.
오, 그렇구나. 어, 나 궁금한 거 있는데, 그러면은 수소가 되게 다루기가 힘든 거다, 잘, 잘 터진다?
음, 음, 음.
라고 하면은, 아직까지는 수소차에 대한 위험성이 좀 있어?
근데,
수소차가 폭발할 수도 있어? 옛날에 왜 천연가스 버스 막 터진다고 이런 얘기 막 있었잖아.
음, 음. 가, 가끔 이제 버스가 퍼지긴 했었잖아, 옛날에. 엘피지 뭐, 버스 같은 거.
터졌던 적 한 번 있, 터지는 거는 그냥 이렇게 문제가 되는 거고, 터지는 게 하나 문제잖아.
퍼졌, 퍼졌다라는 표현이지. 음, 어, 음, 음.
한 번 나 그런 적 뉴스에서 본 적 있는데.
근데, 어. 근데 실질적으로 그렇게 사고 나는 경우는 없을 테니까.
어,
근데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친환경 정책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을 내놓을 때 아직까지는 너무 위험한 거 아니냐라는 시각을 하지만 지금 그런 단계는 지나갔어.
음, 음, 그러니까. 지났어.
음.
음,
그리고 이제 어 이제 종목으로 좀 얘기하면은 수 탱크가 중요하잖아.
음, 음,
그 수소를 보호하기 위해서 탄소 섬유를 쓴다고 했고, 그리고 이제 결국에는 수소를 추출해서 뽑아서 써야 돼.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엘피지 가스통에서 가스 밸브가 있어야 되는 거야.
음,
그럼 이제 수소 탱크의 수소 밸브가 그게 또 기술이야.
음, 오,
그래서 그거 관련된 기업이 또 잘 움직여.
음. 그게 뭐야?
예, 디케이락이라는 회사가 있어.
디케이라.
음. 이게 원래는 이제 수소 밸브뿐만 아니라 이런 이제 고압 밸브의 기술이 대부분 일본에서 수출해와.
어, 어, 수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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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입해와.
음, 음.
근데 그거를 이제 국산화하거나 그 기술에 투자를 많이 하는 회사가 디케이락. 그래서 수소차 움직일 때 디케이락도 잘 가지.
음, 그렇구나. 그러면은 그 여러 가지, 아까 뭐였지?
음,
여과기,
음, 스택, 음, 그리고 수소 탱크.
스택, 탱크.
음.
그럼 탱크 관련해가지고는 무슨 종목 있어?
지금 시장에서는 어, 일진 다이아.
음,
근데 정확히 말하면 일진 복합 소재야.
음.
그 회사가 현대차에 수소 탱크를 공급해.
오, 그러면은 이 수소 세 가지 중에 제일 그래도 뭐 대장이 되는 그런 테마는 있어?
음. 스택이 아마 그렇지.
돌아가면서 하나?
뭐 근데 사실은 종목들이 아직까지는 어, 우리나라의 수소차 보급이 많이 안 됐어.
한참 걸리지 않을까?
그치, 앞으로 보급이 좀, 좀 시간이 필요하겠지?
응, 그치.
근데 이게 그 증가세 기울기가 굉장히 가파르게 급격하게 지원해 주니까, 예를 들어서 열 대 보급하다가 천 대 보급하면 엄청난 발전이잖아.
응, 가팔라요? 그치, 그치.
어, 그런 속도야, 지금.
그러면은 이 수소차 관련해가지고 지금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게 그 한화 쪽인가?
음.
어, 한화가 이제 탄소 섬유가 있다 보니까 한화 솔루션.
음. 한화 솔루션.
어, 지금 최근에 많이 갔어.
그니까, 그거 많이 올랐잖아, 그것도.
음,
보니까 막 두산 퓨얼셀 뭐 이런 애들도 많이 움직이지 않았어, 옛날에?
음. 이게 이제 두산 퓨얼셀, 에스퓨얼셀, 두산중공업, 효성중공업 이런 애들이 발전소, 수소연료 발전소, 수소연료 전지 사업.
음. 음. 공장. 어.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은 그 건물도 이제 전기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서 충전을 수소 연료 전지로 건물용을 쓰는 거야.
음. 음.
발전소를 만들고 그런 걸 만드는데 이제 두산 퓨얼셀, 에스 퓨얼셀, 뭐 동아 화성 그리고 뭐 두산 중공업, 효성 중공업.
음. 그렇구나. 화성. 되게 많네. 음, 뭐 대장주 이 중에 꼽아달라고 하면은 뭐가 있을까?
오늘 이제 어, 이제 이거는 꼭 무조건 한 종목이 대장하는 것 같지는 않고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장 초반에 코오롱 머티리얼즈 잘 갔고 장 후반에 효성화학이 잘 갔어.
이건 맨날 다른가? 아직까지는 막 그 대장주라고 보기 좀 그런가? 응, 응. 어. 걔네들 많이 올라가지 않았어, 이미?
옛날에 음, 많이 올랐는데 오늘 더 잘 갔지.
그치.
효성화학 기억나?
응, 응.
효성 첨단 소재는 알지?
그 예전에 오빠 기사 썼던 그 종목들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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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컬럼 썼던 거.
그치. 컬럼 썼던 거.
어, 어. 그게 오늘 또 되게 잘 갔어.
음,
이제 뉴스를 보면은 효성화학이 오늘 이제 그 독일의 어, 화학기업과 손을 잡고 수소 사업에 대한 이제 그런 엠오유를 했거든?
음,
그것 때문에 올랐는데 사실 오늘 수소법보다 내가 이제 어젠가 그제 얘기했을 때 독일에서 수소 투자 남았고 그리고 또 새로 이제 부각이 되는 게 산유국들이 또 수소에 투자를 많이 해.
음, 음. 오.
사우디아라비아가 수소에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해.
음, 에너지 광, 강국의 그 입지를 좀 다지기 위해서인가?
음, 그렇지. 그러니까 사실 지금도 매장량이 어마어마하겠지만 그 뭐라 뭐랄까 한 가지 상품으로만 이제 기업 이제 국가를 유지하기보다는 다른 대체 에너지를 준비하는데,
음. 하긴, 맞아. 내연차들이 이제 좀 덜 쓰고 전기차로 되면은 얘네들은 오일이 안 팔, 덜 팔릴 수가 있으니까 그게 더 함정일 수도 있겠네.
음, 음, 그치.
이게 기름 팔아 먹고 사는 사람들인데 차에 이제 기름이 안 들어가.
맞아, 맞아. 어, 음, 음,
그럼 기름의 소비량이 엄청 줄어들 수 있으니까 그 미래를 대비해야 될 수도 있겠다.
음, 음, 맞아.
음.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 수소차든 수소 연료 전지를 할 때, 어, 순수한 수소를 얻는 게 또 중요해.
아, 불순물 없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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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제 어제 우리 얘기했었나? 수소, 수소 얘기하면은 끝도 없다고?
맞아.
어. 그러니까 수소를 만드는데 또 기술이 여러 가지가 있어.
그저께인가? 음.
세 가지가 있어.
음,
그래갖고 지금 이제 주요 국가들이 특히나 유럽에서 또 특히나 독일이 공격적으로 투자를 많이 하는데 그 순수 수소를 얻기 위한 또 이제 공장 증설을 해.
음,
발전소라고 해야 되나?
음,
어, 근데 수소를 얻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어.
음,
하나는 앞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에이치투오 만든 것처럼 물에서 에이치투를 뽑아내는 거야.
음. 빼서? 아,
분리하는 거지. 그걸 이제 수전의 기술이라고 그래.
음,
그 또 한 가지가 석유 산유국들이 수소에 투자를 하는 이유가 석유라는 화학 그, 어, 나프, 에틸렌 뽑아낼 때처럼 그 안에서 유해가스도 같이 나오잖아.
음, 음,
그 가스에서 거기서 수소를 빼기도 해. 그거를 부생수소라고 그래.
음. 부생수소. 되게 어렵네.
어, 어.
<laughs> 아, 이름. 어떻게 다 외우냐. 대단하다.
나는 이쪽에 관심이 있으니까.
대단해요.
그래서 효성화학이 좋다. 내가 그때 칼럼 쓴 게 미래에 대한 먹거리 부생수소 기업 효성화학으로 계속 이야기 드린 거야.
음, 그렇구나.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제 천연가스, 이제 화학 소재, 화학, 석유화학에서 뽑아내는 기술 말고도 그냥 셰일가스가 됐든 어떤 이제 천연가스에서 에이치투를 빼는 그런 기술도 있지.
어. 음, 되게 많네.
세 가지가 방법이야. 음,
그러면은 이 수소라는 게 만약에 보급이 된다.
음,
아직 전기차도 보급이 좀 덜 됐잖아.
음.
수소차 같은 경우 보급이 된다면 언제쯤을 지금 보고 있대?
어, 이거는 보급이 지금 이제 이루어지고 있는데, 어, 누가 더 먼저 시작하고 누가 먼, 그 다음이 순번이다 라고는 어려울 것 같고, 그냥 친환경차에 대한 투자는 동시에 이루어질 것 같고, 근데 대신에 이제 뭔가 보급에 대한 편의성?
음, 음,
그거는 이제 수소차보다는 전기차가 조금 더 편리한 면이 있지.
음.
그리고 이제, 어, 이거는 이제 사실은, 그치.
그냥 충전기만 있으면 되니까? 전지랑?
음.
그치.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 유럽 지역보다 미대륙을 좀 봐야 되는데, 미국이라는 지역을 딱 보면 동부하고 서부 있지.
음, 음,
여기 이제 하이웨이 보면은 굉장히 직선도로야.
음, 음.
뭐, 뭐, 그러니까 뭐, 뭐 한 이틀 꼬박 새서 차를 운전했다라는 이런 얘기 하잖아.
어, 어, 어.
그러면 굉장히 긴 직선도로야.
음, 음,
그러면은 사실은 지금 우리 현존하고 있는 자율주행 연구들 있지.
음.
사실 가장 간편하게 시범 운행하는 곳이 미대륙, 직선도로거든.
그렇겠네. 어,
근데 사실 우리도 이제 고속도로 다니게 되면은 도심보다 고속도로에서 운전했을 때 연비가 좋아.
음, 음.
단순한 직진도로, 장, 단순한 주행 속도만 유지하면은 연비가 절약이 돼.
크루즈. 그치, 그치. 맞아, 맞아.
그런 측면으로 했을 때 연비에 대한 효율성을 따졌을 때 전기차가 좋으냐, 수소차가 좋으냐.
음. 어, 그러게.
지금 수소차가 훨씬 나아.
아, 그래.
어.
근데 이제 동부와 아니 동부와 서부의 이제 이 도로를 누가 가장 자주 이용하느냐?
음, 음.
유통회사들.
그치. 화물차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그치. 트럭이 운영을 많이 한단 말이야.
음,
그래서 지금 가장 먼저 전기차 보급할 때 전기 트럭, 수소차를 보급할 때 수소 트럭을 써.
음. 아, 그러니까 개인 자격, 자가용 말고 일단은 화물차 그 트럭용으로 먼저 한번 해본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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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서 이제 지금은 물론 이제 전기차의 이 배터리 기술이 뭐 보다 더 큰 전압, 보다 더 큰 배터리 양 이러면은 사실 수소차보다는 그쪽을 선호하겠지만은 현재까지의 그 어 뭐랄까 효율적인 부분을 했을 때는 수소차도 상당히 기술이 좋기 때문에 에너지 효율이 좋다 이거지.
음, 음, 음. 그치. 음, 그치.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수소 트럭 열- 연구도 많이 해.
그래서 니콜라가 예전에 엄청 오르지 않았어?
응,
미국의 니콜라?
맞아, 맞아. 어,
그것도 수소 관련해서 올랐던 거지, 그게.
어. 어, 또 재밌는 거는 니콜라는 수소차만 만드는 회사는 아니야.
음, 그럼?
전기차도 만들어.
아, 그래?
어, 그리고 니콜라가 처음에 모델을 제시했던 게 수소 트럭이었고, 근데 수소 트럭보다 먼저 나오는 제품이 전기차 트럭이야.
오, 그래. 어. 음, 아, 니콜라는 트럭을 만드는 회사야?
지금은 일단은 시범은 트럭이지.
그러니까 원래 뭐 하던 회사야?
신생회사야.
아, 그래.
어, 스타트업이야.
그러니까 이게 딱 봤을 때 차를 만드는 회사는 사실은 늘, 늘 나오는 뭐, 지프, 막 이런 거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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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막 그냥 뭐 폭스바겐, 뭐 이런 비엠더블유 이런 게 아니고 난 니콜라 해가지고, 니콜라는 프랑스에 있는 와인 체인점
어. 그러니까, <laughs> 그래? 어, 그치.
<laughs> 그거밖에 생각을 못했지.
우리나라가 지금 현대차가 그래도 수소차 연구를 가장 먼저 했잖아.
음,
전 세계에서 좀 빠른 편이었거든.
음,
근데 이제 어, 유럽에서 친환경 정책을 펼치면서 또 중요하게 보는 게 이제 수소 연료 전지 자동차가 아니더라도 네트워크를 구성해서 그러니까 대체 발전소를 만드는 거지.
음, 음, 음.
그거를 투자를 목적으로 하고 있는데 그 투자를 현대차가 같이 해.
오,
가장 먼저 스위스의 에이치투 에너지라는 회사가 있어.
음,
거기에 이제 수 현대차가 같이 협력을 하기 위해서 작년인가 재작년에 이제 시작을 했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네트워크를 구축하잖아.
음,
수소 연료 전지에 대한 뭐 이렇게 어 여러 가지 그 망을 구축하면은 여기에 동시에 현대차가 할 수 있는 거는 수소 네트워크뿐만 아니라 당연히 수소차도 같이 보급하는 게 목적이야.
그치. 음, 그쵸.
그래서 이제 유럽에 그런 그런 것들을 또 도입하기 위해서 유럽에 수소 트럭을 지원을 해.
음.
그렇게 진입을 했어.
그러면 오빠는 전기차랑 수소차 중에 고르라면 뭐 타고 싶어?
응.
나중에?
전기차.
왜?
뭐니 뭐니 해도 충전소가 별로 없잖아.
아, 아, 그러니까 나중에 뭐 나중에는 전기차랑 그 수소차가 다 미래차잖아.
응, 응, 어, 어,
결국은 다 보급이 된다고 쳤을 때
응.
그럼 못 탈 거야?
아, 그치, 예쁜 걸 타야지, <laughs> 예쁜 걸 타야겠지.
예쁜가?
음,
그치. 그러면 뭐 이게 연료값은 나중에 수소는 그래도 들 거 아니야?
음,
전기차는 연료값 안 드나?
음. 어, 전기차도 요금이 있지. 음.
음, 뭐가 더 절약적인지가 또 중요하겠다.
근데 지금 전기차가, 그건 뭐, 이제 사실 다 세금이 되겠지.
음, 음.
이제 관리하기 나름이구나. 나는, 나는 아직 그, 누가 더 싸다라고, 이거는 잘, 이건 잘 모르겠어.
아, 그건 나중 일이긴 하니까, 그치. 맞아.
어. 근데 이제 한동안 전기차의 단점이 배터리에 대한 수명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나는 별로였고 또 한 가지는 전기차 충전에 대한 뭔가 연비가 좋다라는 그러니까 그 휘발유나 디젤보다 싸게 쓸 수 있다라는 건 좋지만 그 충전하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음, 맞아. 음, 음. 오래 걸려. 그치.
그래서 나는 사실 전기차를 당장은 사용하진 않을 것 같아.
음, 어느 정도 좀 지나고 안정이 되고 나서 들어가도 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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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이제 수소차 종목이 오늘 그 수소법이 발의되면서 발의된 거 맞아?
음, 음, 오늘부터 시행.
어, 어, 오늘 시행이야?
어,
수소법이 시행되면서 수소 관련주들이 오늘 움직였을 것 같은데 제일 잘 움직인 게 뭐야, 오늘?
음. 오늘 아까 그 독일 회사와 어 이제 엠오유를 했던 효성화학 차트 볼까?
음, 음, 음,
십일 퍼센트 마감했네.
어, 많이 올랐네.
십팔 퍼센트 올랐다.
그러면 얘는 앞으로 이제 사실 수소차가 갈 길이 멀잖아.
음, 음.
그럼 수소차 테마는 계속 살아있는 테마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 근데 생각해보니까 옛날에 나 이천십팔 년에 막 방송할 때도 수소차 테마로 막 움직이고 이런 거 많이 했었는데.
그때부터 현대차가 수소차를 만들었으니까.
응,
근데 이제 조금 주의해야 되는 게 이제 이건 내 성격, 내 내가 말하는 건데 어 나는 수소차를 딱 두고 얘기하지 않아.
응, 어, 어, 음, 그치.
수소 에너지, 수소 네트워크라고 얘기를 해. 왜냐면 조금 더 더 큰 범위를 이야기를 해야 된다는 거지.
그리고 옛날이랑 또 다르게 움직이는 것 같더라고. 옛날에는 뭐, 옛날에 아, 뭐, 뭐, 평화산업 이런 애들만 움직이는 거 막 많이 봤었다면은 요즘은 또 좀 오히려 조금 더 탄탄한 애들이 오르는 것 같기도 하고, 원래 좀 실체 있는 그런 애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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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작년하고 올해 비교해서 정말 잘 간 회사도 두산퓨얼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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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잘 갔잖아.
맞아.
어, 이제 큰 기업들이 참여하고 큰 기업들이 투자를 해야 실질적인 미래 먹거리가 되는 것 같아.
그치. 뭐 예전에 올랐던 게 뭐 작은 기업이란 소리는 아니긴 한데 어쨌든 간에 뭔가 딱 진짜 투자를 제체, 주체적으로 하는 그런 회사들이 좀 잘 오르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음, 음, 음. 그치, 이제 지금은 테마주 성격보다는 실질적인 이제 실적, 음, 가치주로 봐야지.
그니까 이제 모멘텀으로 전환하고 있는 단계인 것 같아서 그러면은 오빠는 이 수소차 여러 개 있잖아, 관련주.
음, 음, 음.
뭐가 제일 좋아? 제일 좋아하는 게 뭐야?
효성, 효성 첨단 소재.
효성 첨단 소재? 너무 많이 올랐잖아, 요즘 근데.
효성 첨단 소재.
그치?
지금은 뭐 사기 좀 부담되지.
옛날, 그 얼마부터 얘기했더라, 그거?
나 그거를 팔만 원대.
그니까 그 팔만 원대부터 얘기했던 게 이제 정신 차려보니까 막 이십 몇만 원까지 갔더라고.
뭐, 그치. 방송에서도 수익 난 사람들도 많을 텐데, 현정 씨도 수익 났잖아.
음, 많이 났대. 돈 많이 벌었다고 했어.
음, 음.
그래서 자기 여기 출연하겠다고 했어.
한번 불러야 돼.
인증한다고.
음, 한번, 어, 수익 인증해야 돼, 그래서.
<laughs> 자기 돈 진짜 많이 벌었다고 그걸로. 어쨌든. 그치, 어쨌든. 그러면은 걔네들이 아직도 계속 좋다고 봐?
어, 좋을 것 같아. 내가 이제 방송에서 이런 얘기를 했거든.
그렇게 많이 올랐는데? 음,
작년에 한화솔루션 얘기도 많이 했잖아. 근데 한화솔루션이 기본이 태양광 산업 이제 시장 점유율도 높고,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수소 네트워크 사업을 할 거야.
음, 음,
그리고 이제 효성이 또 이제 수소에 투자를 공격적으로 해.
음.
그래서 내가 한화라는 그룹이 바뀌고 효성이라는 그룹이 바뀐다.
맞아.
먹거리가 달라지니까.
맞아, 맞아.
그래서 이제 이거는 정말 장기간의 플랜이기 때문에 어, 나는 여전히 효성, 한화솔루션 좋다고 봐.
음, 지금 잡긴 좀 그치.
지금은 사실 예전보다는 좀 높은 위치니까 부담은 될 거야.
그니까.
뭐 이럴 때는 분할 접근하는 게 제일 좋지.
음, 그렇구나.
그래서 탑픽,
뭐, 뭐 이게 올렸으니까 내리겠지. 어느 정도 눌리긴 하겠지. 약간.
그치, 시장이 쉬어간다면.
음, 탑픽?
음.
뭐,
어, 효성 첨단 소재, 효성화학.
얼마까지 갈 것 같아?
나는 효성화학도 사실 너무 많이 가가지고 지금 보면 이십칠만 원대까지 갔는데
진짜 비싸다.
어, 많이 갔네.
그니까. 많이 가서 솔직히 딱, 와, 지금 못 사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든단 말이지.
어, 음, 음, 음. 아, 난 진짜 이거 효성화학을 소개했을 때 그걸 정말 자랑하고 싶은데 그 컬럼 썼던 그 시기.
언제였지? 그 작년 여름?
어, 여름 좀 지나서 가을 전에.
가을?
음.
알죠. 알죠. 그때부터 말씀하신 거 알죠, 제가.
음.
최바닥에서 그냥 그때부터 계속 해가지고 엄청 올랐죠.
음, 이거는 잘한 거니까.
잘, 잘했지. 그 증거도 있잖아. 방송에 찾아보면 자료 나오거든.
아니, 기사가 있어.
맞아.
컬럼이 있단 말이야. 내가 쓴 게 있단 말이야. 아마 이제 여기 지금 보시는 분들도 효성화학 이광무 검색해보시면 아마 그 글이 있을 거고 방송 자료도 많을 거야.
이광무. 어, 맞아, 맞아.
효성화학, 효성화학 얘기를 했으니까.
진짜 많이 올랐지. 어쨌든 더 오를 수 있는 먹거리다라고 하니까 그러면은 뭐 현장에 팔았다는 것 같던데.
음, 음. 어, 이제는 조금 수익 실현 좀 하고, 음,
하고 눌려서 다시 눌렸을 때 다시 매수해서 더 쏠 수 있다.
음.
얼마까지 갈 거 같냐고.
아, 그래도 이제 가격적인 레벨업을 보면은 그래도 한 삼십만 원은 이제 안착을 하고 사십만 원과 오십만 원을 향해 가지 않을까.
음. 음. 와, 이게 좀 세게 부르시네요.
근데 그룹이 바뀌었잖아.
그치.
음.
좋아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사실 수소법의 시행보다도 지난주에 있었던 독일의 투자, 그리고 이제 산유국들에 대한 수소 투자, 수소라는 키워드가 이제 앞으로 좀 중요하다라는 것.
음, 음,
이거를 우리가 알아두면 좋겠다 라는 거죠.
음. 오케이. 수소는 우리가 계속해서 관심 가져야 되는 테마이자 모멘텀이자 미래 먹거리다.
음. 네.
잘 잡으면은 또 대박이 날 수 있는 종목이다.
그렇죠. 그렇죠.
아유, 유튜브 하니까 대박이란 얘기도 하고 좋네요. 방송에선 대박 얘기 절대 못하거든. <laughs> 알겠, 알겠습니다.
음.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
네. 네.
수소차 얘기 다음에 좀 더 자세히 해보자. 얘기할 거 되게 많아 보이네.
어, 수소는 정말 얘기할 게 많아.
음, 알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불금 보내세요. 주식부부였습니다.